S-픽업을 구매하실 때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시면 스페어 타이어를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부모님께 전동차를 선물할 때 가장 먼저 고민해야 할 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바로 디자인, 속도 아닙니다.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안전성입니다. 울퉁불퉁한 도로, 미끄러운 경사로, 예기치 못한 상황까지 이런 환경에서도 부모님을 안전하게 지킬 전동차가 필요합니다. S-픽업은 오직 안전만을 생각하며 설계하였습니다. 그럼 S-픽업에는 어떤 안전장치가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차동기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차동기어는 커브길이나 고르지 못한 길에서도 좌우 바퀴의 회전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해 차량이 한쪽으로 들리거나 미끄러지는 걸 방지해 줍니다. 부모님의 주행을 좀 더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핵심 기술입니다. 다음은 미세속도 조절 기능입니다. 출발과 정지가 너무 급하면 위험하죠. S-픽업은 출발 시 천천히 부드럽게 나가고 멈출 때도 밀림 없이 안정적으로 정차할 수 있도록 미세속도 제어 기능을 탑재하였습니다. 어르신들도 조작 부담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오토브레이크 기능입니다. 부모님이 경사로를 주행 중 엑셀에서 손을 놓았는데 전동차가 뒤로 미끄러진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. 하지만 S-픽업은 엑셀에서 손을 놓는 순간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작동합니다. 경사로에서도 밀림없이 안전하게 정지하니 불안한 순간조차도 든든하게 지켜드립니다. 부모님께 드리는 전동차는 단순한 탈 것, 이동수단이 아닙니다. 매일의 삶을 책임지는 안전한 동반자여야 합니다. S-픽업은 속도보다 안전을, 화려함보다 든든함을 생각합니다. 궁금한 점이나 상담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